대형마트 수산물 코너 길목을 따라 사람들이 빼곡하게 서 있습니다. 줄을 따라가 보니 서해안에서 갓 잡은 꽃게를 사려는 손님들로 분주합니다.
고객님 어서 오세요. 몇 킬로? 5킬로? 다 고만고만해 사이즈가.
이 시각 꽃게 판매가 시작된 지 30분 정도 지났는데요. 보시다시피 100명이 넘는 줄이 길게 늘어서 있고 1,000마리 넘게 팔린 상태입니다.
거의 40, 50분 이상 기다렸는데 이런 적은 처음이고요.
100g당 700원대, 지난해보다 더 낮은 가격입니다. 불과 2시간 반 만에 오늘 준비한 물량인 총 1톤 3,500여 마리가 완판됐습니다. 갑자기 몰린 인파에 1인당 물량 제한까지 생겼습니다.
아쉽죠. 내일 아침에 줄 서서 또 한 번 구매하려고요.
또 다른 대형마트에도 수산물 코너에 꽃게 박스가 쌓여 있습니다. 100g당 900원대 꽃게 할인 안내문을 보고 얼른 한 박스를 들고 갑니다. 꽃게 할인 경쟁이 붙은 건 꽃게를 포획하면 안 되는 금어기가 끝났기 때문입니다. 양식으로 대량 생산이 불가능하고 장기 비축이 어렵다 보니 물량이 확보됐을 때 한 번에 풀려는 겁니다. 대형마트들은 길게는 다음 주까지 최저가 꽃게 전쟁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